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Shuri입니다. 네, 전기차 무덤 관련해서 또 요즘 네, 다시 또 재점화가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역시 유튜브라면 이런 거를 놓치면 안 되죠. <laughs> 자, 아, 중국의 전기차 무덤 관련해서 최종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중국 전기차 시장은 아, 일단 이십이 년도 중국의 전기차 판매량은 자동차 공업협회 오피셜로는 오백삼십오만 대 정도 됩니다. 하지만 제가 소매 보험 등록 판매 기준으로 집계한 자료는 사백십만 대가 조금 안 됩니다. 즉 백이십만 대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가 차이가 갭이 생기고 있죠. 이 부분이 어디로 들어가냐? 보험은, 어, 개인 보험 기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생기는 거고요. 어, 그래서 법인 등록, 즉 이제 렌트카라던가 택시 회사, 그리고 중국은 한국과 다르게 저게 있죠.
左转，进入 庐 山南路。
우버가 있죠. 우버가 우버입니다. 우버 디디라고 하죠. 디디 추싱. 이쪽이요, 원래 디디 추싱의 제일 기본은 기사가 자기 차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하지만 중국의 소득 수준상 그렇게 택시용 차량을 턱턱 사서 들어올 만한 사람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중개업체가 있습니다.
请新路线， 新路线用时接近。
이 중개업체들은 자기네 법인 이름으로 저걸 엄청 사둡니다.
两 百米后在红绿灯路口右 转。
전기차들을 쫙 사둔 다음에 기사들이 리스료만 내면 되게, 어, 그렇게 계약을 맺습니다.
请走最右侧 车道，即将在红绿灯路口 右转。右转，进入高新路。
즉 이런 중개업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이십이 년 사이요, 오 년 동안 이제 조례가 제대로 정해지지 않았어요. 어, 대중교통법도 제대로 없었고, 어, 전기차 보조금 관련해서도 이제 십칠 년도에 처음 제정됐지만 어, 구멍이 숭숭 뚫려 있었기 때문에 이제 십구 년도에 한 번 더 정비를 했죠. 어, 뭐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때 십칠 년도에는 사드 영향 때문에 K배터리가 이 업체한테 지급하는 배터리 보조금에 빠져 있다가 십구 년도 말에 법 개정 시에 들어간 것도 있고요. 자, 뭐 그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제 십칠 년도, 십구 년도에 나온 전기차들은요, 정말 <laughs> 그냥 이게 전기차냐, 아, 차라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낫다 라고 하는 게 맞을 정도로 품질이 좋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일 회 충전 시 주행거리 뭐 한 백오십 킬로미터도 안 나오고, 그때 당시 제일 많이 팔렸던 이아이 파이브 초기형 전기차가 배터리 용량이 삼십오 킬로와트인가 그랬죠. 그래갖고 얘가 이백 킬로미터 갔어요. 이백 킬로미터.
근데 이제 그 하급으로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소형 경형 전기차들 쭉쭉 나오기 시작하고, 이 소형 경형 전기차를 가지고 이 띠디를 시키는 거야. 왜? 제조업 부흥 쪽 관련된 조례나 법안에서 전기차는 보조금을 줬잖아요, 옛날에. 거기 때문에 이게 거기가 맞물려 가지고 보조금 따먹기를 시작을 한 거예요. 얘네들은요, 그때 경형 소형 전기차들은 기껏해야 한 백오십 킬로미터 달릴 수 있고요, 실제 주행거리. 그러니까 얘가 운전을 하는 시간보다 충전을 하는 시간이 더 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가 생기자 어, 각급 시 정부들, 지방 정부들이 조례에서 야야야야, 대중교통법에 이 띠디 추싱, 어, 인터넷 공유 예약 서비스, 차량 서비스는 야, 그래도 엔이디씨 삼백은 넘어야 돼. 뭐 엔이디씨 사백은 넘어야 돼. 이제 이 차 개정까지 와가지고 엔이디씨 기준 사백으로 바뀌었습니다만, 이렇게 제정이 돼버린 겁니다. 요게 이제 제정된 게 이십일 년이고요. 일 차 제정 때가 백오십 킬로미터였어요. 이게 십구 년인가 그랬고요. 그래갖고 그 뭐 전기차 무덤 영상들 보시면요, 소형 경형 전기차가 되게 많습니다. 즉 얘네들은 이제 일 차 때 그렇게 폐기 처분하려고 냅둔 건데 아직까지 폐기 처분이 안 되고 있는 애들이죠. 그리고 이 차 때 그 영상에 보면 비와이디 영상 있죠. 걔네들이 이제 이 차 때 제정된 애들인데 걔네들은 그 기준은 충족을 합니다. 문제는 뭐냐? 코로나 때 이 자금 경색을 못 버틴 거예요. 그 차들을 얘네들 업체들도, 이 중개업체들, 기사와 플랫폼 간에 중개를 하는 업체들도 이걸 일시불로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코로나 때 막 이, 삼 개월씩 봉쇄가 되니까 도시가 이 사람들이 이, 삼 개월간 자금이 안 돈 거예요. 음? 기사들이 계속 운행을 하면서 조금씩 이익을 벌어들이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 자금 경색을 견디다 못해가지고 이제 파산을 해버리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십칠 년도, 십구 년도에 쌓인 애들도 처리를 못하고 있는데 이 걔네들이 처리가 되겠습니까? 지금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 중국의 봉쇄 때 파산된 애들은 결국에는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그렇게 해서 쌓여 있는 거예요. 십만 대? 아, 십만 대보다 더 쌓여 있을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중국에 총 등록된 순전기차 대수는 천육백만 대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포함해서 이백, 이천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친환경차는. 그래서 천육백만 대니까요. 제가 판매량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법인으로 들어가고 있고, 이 이십 퍼센트 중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 이 이십 퍼센트의 포-, 포지션 중에서 오십 퍼센트, 최소 십 퍼센트는 그렇게 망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오십 퍼센트는 솔직히 말이 안 되는 수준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통계는 없습니다. 중국의 민낯이기 때문에 중국의 통계가 없어요. 중국 정부도 이런 게 처음이기 때문에 지금 조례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헤매고 있는 것도 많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 퍼센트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 천육백만 대에 이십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그럼 대략 천육백만 대니까 삼십이만 대, 뭐, 어, 삼백이십만 대에 이십 퍼센트면은 대략 또, 어, 삼. 아, 오십만 대 정도가 이렇게 적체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대략. 대충대충 계산했어요. 뭐 정확하게 하면 더 다르겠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가능성. 이렇게 적체되어 있을 가능성. 이해 가시죠? 중국이 왜, 중국은 할 말이 없어. 왜? 통계를 못 내고 있거든요. 이 통계를 못 내고 있어요. 우리나라 비엠더블유 아이쓰리 그렇게 쌓여 있을 때 문제 발생되자마자 가가지고 공무원들이 가가지고 막 다 조사해가지고 다 투명하게 다 공개를 하죠. 중국은 아직 그 정도로 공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문제가 맞습니다. 제가 중국 전문가로 일하지만 중국을 계속 지적하는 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이잖아요. 통계를 열심히는 하는데 이, 이 진짜로 필요한 부분의 통계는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많다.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이십일 년도 때 통계랑 지금 통계랑 살펴보면은요, 진짜 많이 세분화됐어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건 맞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통계가 부족한 게 정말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만 대보다도 더 쌓여 있을 겁니다. 예, 십만 대보다도 더 쌓여 있을 겁니다.
前 方右转。
근데 이게 자동차 제조업 관련된 부분이 아니라 대중교통법 관련된 부분이다라는 걸 명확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조업체는 별 상관이 없어요. 아니, 사간다는데 팔지. 그러니까 배터리 제조사, 완성차 업체 이런 데를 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 건에 대해서는. 이 부분은 중국의 제-, 대중교통법이 문제가 있는 거고, 이 대중교통법을 빠르게 개보수를 해야 된다라는 게 핵심이어야 되는 게 맞습니다. 판매량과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이 부분은. 그냥 바라보면은 저건 다 어차피 완성차니까 완성차 업체가 욕을 먹는 거지. 표면만 보면. 하지만 이 부분은 완성차 업체의 문제가 아니라 대중교통법에 의한 문제고, 이 부분이 원래 이제 실업률 해결을 위해서 열심히 키우다가 전형적인 탁상행정의 문제인 거죠. 사실 이건 뭐 어떤 나라도 똑같습니다. 탁상행정의 문제는. 어, 이 대중교통법의 강화, 그래도 이제 중국이 앞으로 점점 더 좋아질 거라는 건 대중교통법에서 이 인터넷 공유 예약 차량 서비스의 전기차 기준을 어, 개정을 한 거를 보면 앞으로도 이런 부분을 해결하려고 중국 정부가 노력할 가능성은 보인다. 왜? 아예 그렇게 막 실제 운행 시간보다 충전 시간이 더 긴 차들을 그런 거로 쓰니까 그거를 막는 방지법을 마련해서 이 전기차 무덤이 시작된 건 사실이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상으로 Shuri였습니다. 어, 더욱더 확실하고 정확한 중국 관련된 정보들을 제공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